자랭이 병어입니다. 자랭이 병어는 뼈채 썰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 병어고요. 정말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가장 작은 병어를 자랭이 병어라 하는데요. 이 작은 병어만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습니다. 자랭이 병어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사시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 당연히 횟감용 병어고요. 정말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 횟감용 병어고 안강망배에서 조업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병어 가격이 너무나 좋습니다. 왜냐면 병어 가격이 많이 떨어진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왜냐면 병어 가격이 왜 많이 떨어졌냐면 오늘 병어가 많이 나왔습니다. 병어 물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병어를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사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네 마리씩 들어가는 사미 특대 먹갈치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사미 왕특대 갈치입니다. 이렇게 큰 갈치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습니다. 사미 왕특대 갈치는 마리당 구백에서 일 킬로그램 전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풀치도 판매합니다. 풀치는요, 가장 작은 갈치를 풀치라고 합니다. 가장 작은 갈치 풀치의 모습이고요. 어, 풀치로 젓갈 담으셔서 좋으니까 풀치 어, 어, 구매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전복집이고요. 지금 전복은 육, 칠 미, 칠, 팔 미 붙어 있습니다. 가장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전복이고, 계속적으로 이제 김장철이다 보니까 어, 신안산 육젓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요. 신안산 추젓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습니다. 가장 많이 나가는 신안산 추젓이고요. 깨끗하고 맛있습니다. 신안산 북새우젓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북새우젓, 그리고 어, 보시냐면은 오징어 젓갈, 낙지 젓갈, 황석어 양념 젓갈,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맛있습니다.